사무엘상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여기 설교 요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울. 이미 사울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왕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사무엘을 통하여 이미 왕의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사울은 더 이상 왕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기가 왕이라고 계속 주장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자기가 주장하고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도 자기가 왕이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러는데 자기가 주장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불신자와 신자의 차이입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아멘 그러고 나오면 돼요. 근데 믿지 않는 자는 굳이 끝까지 고집을 피웁니다. 그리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죠. 사울이 거기에 대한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이미 사울은 이스라엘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그런데 이 사울이 아주 하나님 앞에 자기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왕이라고 표를 냅니다. 요새로 얘기하면 쇼를 부립니다. 쇼를 부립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장차 주님이 오실 때까지 악인은 쇼를 잘해요. 남한테 보이기를 아주 잘합니다. 거짓으로. 그것이 오늘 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그리고 마지막 사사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울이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회개하고 왕직을 내려놓고 떠나는 것이 사울의 본분입니다. 그런데 쇼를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냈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에 기록됩니다. 신명기 십팔 장에 그것을 내쳐라라고 하세요. 더 이상 이 신접한 자나 박수나 이러니까 이 악한 영과 교, 이 교통하는, 교제하는 그런 부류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별되라라고 이미 말씀하셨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흉내를 냅니다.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처럼 쇼를 하죠. 쇼라는 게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다급할 때 바로 나타납니다. 우리 잘 알듯이 요렇게 해놓고 자기가 신접한 여자를 찾으러 다닙니다.
지금 여기 사울에게 큰 위협이 두 가지가 등장합니다. 눈에 나타나는 위협이 블레셋입니다. 당시 블레셋 족속들은 한 네 개 내지 다섯 개 족속이 있는데 그 족속들이 다 한꺼번에 일어났습니다. 연합이 돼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아예 작정을 해버렸습니다. 그것이 사 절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울은 사실 이 자기가 왕이 된, 되기 전부터 블레셋과 전쟁했었던 전쟁터에서 잔뼈가 군 사람이기 때문에 벌써 직감적으로 알아요. 아, 이번 사태는 이거는 이 이스라엘의 존망에 관한 문제다라고 아마 직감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두렵다라고 기록합니다. 마음이 크게 떨렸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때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어떡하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죠. 근데 하나님 앞에 이 엎드리는 그, 그 자체가 이 육 절에서는 사울에게는 버거운 것 같습니다. 그냥 사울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답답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는 하긴 했는데 응답을 받지 못할 때가 있어. 그때는 어떻게 하죠? 더 기도해야지. 그죠? 응답을 안 받았어. 아직 못 받았어. 그렇다면 받을 때까지 계속 기도해야지. 근데 여기서는 이 사울은 그냥 한번 묻자오되 그냥 물어본 거예요. 간절히 기도한 것도 아니고 그냥 어떻게 묻자오되 하냐면 꿈으로? 그럼 사울이 어떻게 기도했나요? 저 꿈속에 우림으로? 이거는 제사장이 가지고 이제 이, 이 패 안에서 던지는 것인데 제사장을 이 사람이 죽였잖아요. 아히멜렉 제사장을 죽였잖아요. 거기에서 이 팔십여 명을 다 죽여버렸잖아. 그러니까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이 누구에게 갔어요? 다윗에게. 그러니까 지금 이, 이 사울에게는 제사장도 없어. 그런데 자기가 우림으로도 당연히 죽여버렸으니까, 선지자로도 마지막 남은 사무엘의 말도 순종하지 않았으니 거기에 남아있는 선지자들이 어디에 갔겠습니까? 사무엘의 제자들이 누구에게 갔겠습니까? 다윗에게.
여기 육 절은 사울이 지금 하나님 앞에 핑계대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자기가 그렇게 악행을 해서 다 없애버려 놓고 이제는 자기가 하나님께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자기 부하들에게, 신하들에게 그렇게 타령하는 거죠. 남 탓하는 거죠. 악한 사람의 두 번째 징조. 첫 번째는 쇼를 잘하고 두 번째는 남 탓을 합니다. 자기에게 뭐를 문제가, 문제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남 탓을 돌려요. 특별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탓을 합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 육 절은 뭐, 누구에게 얘기한 거죠? 신하들에게. 신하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해봤는데 아무런 사인도 없어. 그죠? 그러니까 신하들에게 명분을 하는 거죠. 그 신접한 여인. 요새 말하면 그 무당이라든지 우리로 얘기하면 점보는 자, 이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신하들도 안 됩니다라고 말을 안 하죠. 왜냐하면 안 됩니다라고 말하는 신하들은 다 떠났죠. 예스맨은 남았죠. 예, 예스맨이 말합니다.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악인의 비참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지금 사울은 실제 체험을 했어요. 과거에. 근데 그것을 깡그리 다 무시해버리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리고 귀신을 따라가게 되죠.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면 예, 그리고 거기서 회개하고 아닙니다, 아멘하고 나오면 되는 거고, 하나님이 너 이제는 아니다라고 하면은 예 하고 순종하면 되는데 그것을 끝까지 자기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 귀신을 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팔 절에 보면은 사울이 다른 옷을 입고 변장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지금 이 변장했다는 자체가 이미 왕위에서 쫓겨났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말을 하죠. 자, 여기서 신학적으로 크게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이 여인이 사울의 요청에 의해서 이 사무엘을 불러냅니다. 그죠? 근데 여기서 사무엘이 등장해요. 그리고 이 십오 절, 십육 절 보면은 사무엘이 이르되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질문.
사무엘을, 사무엘의 죽은 영혼을 불러낼 수 있는 권세가 있느냐? 신접한 여인에게. 이게 뭐냐는 얘기죠. 이거는 가증한 것이라고 했는데 불러냈으니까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는 얘기죠. 신학적으로 어떻게 됐냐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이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말한 것 그대로 사울에게 역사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냐는 얘기죠. 자, 첫 번째, 여기 주보 이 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에 작은 일 번. 신접한 여인이 죽은 사무엘을 불러 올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사탄도 때에 따라서는 광명한 천사로 가장을 하고 우리 앞에 나타납니다. 그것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죽은 영혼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죽은 영혼은 다시 이 세상에 올 수 없습니다. 왜 거지 나사로 어떤 부자 죽은 거 얘기 비유 나오시죠? 그래서 왜 이 그 부자가 죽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가 이렇게 편하게 아주 안락하게 안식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좀 손가락으로 물을 좀 찍어서 내 혀에다 좀 묻혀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죽은 자가 갈 수 없습니다. 또한 그 사람이 뭐라고 하죠? 부자였던 사람이 나를 이생으로 보내주셔서 내 친족들의 가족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하나님 믿으라고 이렇게 전하게 해주소서라고 하니까 죽은 영혼이 올 수 없느니라. 그것은 큰 간격이 있어서 오갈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무엘의 영혼이 이 세상에 올 수 없습니다. 특별히 신접한 여인, 바로 하나님이 가증하게 생각하는 그 여기시는 그러한 여인들의 힘으로 죽은 사무엘의 영혼이 온다? 불가능합니다. 그것은 올라온 사무엘은 악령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어떻게 악령이 사울의 미래를 그렇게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은 사탄도 때에 따라서는 사용하십니다.
사탄이 아무리 이 세상을 좌지우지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때에 따라서는 사용하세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와 있는 그 사탄, 옛 뱀, 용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바다에서 그리고 땅에서 짐승을 불러일으켜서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잔해하는 그러한 현장, 하나님이 허용하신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절대 주권 밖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용하십니다. 그러면서 알곡과 가라지를 거로 구별해내시고 이 세상을 멸하실 직전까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 구원의 백성들을 구별해내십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전편에 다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사탄도 사용하십니다. 하물며 악령 하나 사용 못하십니까? 그리고 악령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 민수기 이십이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우리 잘 아는 내용, 발람 아시죠? 거짓 선지자 발람. 광야에서 행진하고 있는, 행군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저주하게끔 했었던 그 발락, 모압 왕 발락의 사주를 받고 발람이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저주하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되죠? 입이 뒤틀어져 버려요. 저주가 아니라 축복을 하게 됩니다. 몇 번? 세 번이나. 어느 정도까지? 맨 나중에는 오실 예수 그리스도까지 예언해 버립니다. 그러면서 발람이 발락에게 말해요. 하나님이 내 입을 바꿔버리신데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얘기죠. 그걸, 그 얘기까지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악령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 하나님의 계시를 넣어주신 것이죠. 제가 왜 이렇게 아예 단순 명료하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냐면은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도 해석하고 저렇게도 해석하고 막 복잡다단합니다. 그래서 책을 보면은 그 이 부분이 상당한 분량을 차지해요. 근데 저는 설교자로서 여러분에게 아주 간단한 진리를 전할 따름입니다. 여러 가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악한 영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계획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사울을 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듣고 어떻게 했죠? 이십 절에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집니다. 지금 이 사울은 왕이에요. 왕이 땅에 완전히 엎드려졌습니다. 이 완전히 엎드려진 건 어떻게, 누구에게 엎드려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하나님께 엎드려졌어야 돼요. 요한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의 날 엄청난 주님의 역사를 보죠. 바로 재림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사도 요한이 어떻게 됐죠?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됐더라. 바로 그겁니다. 지금 이 사울은 하나님 앞에 엎드러졌었어야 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엎드려진 것이 아니라 신접한 여인에게 엎드려져 버린 겁니다. 바로 악령을 통하여 전해주는 그 말 때문에 엎드려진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 잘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누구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근데 왜 귀신 들린 사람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지죠? 이것이 사울의 영적 현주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있으면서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엎드려지는지, 세상의 권세자에게 엎드려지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엎드려지는 것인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야 합니다. 세상 앞에 엎드려져서는 안 되고 악령 앞에 엎드려져서도 안 됩니다. 특히 이 마지막 때 모든 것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막 진척됐을 때 여기저기서 내가 그리스도요, 내가 그리스도요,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어, 내가 천국에 갔다 왔어, 내가 지옥에 갔다 왔어, 내가 여기, 내가 여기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야, 여기저기서 막 말을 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엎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각 개인의 신상 문제에 있어서 어떤 여러 가지 문제, 문제를 닥쳤을 때 여러분이 여러분의 직장 상관에게 엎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진급을 다루는 어떤 조직에게 엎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돈이 많은 자들, 또 존귀한 자들에게 엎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엎드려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졌어야 될 사울이 하나님께 엎드려지지 않기 때문에 귀신을 접하는 자에게 엎드려지는 것이죠. 하나님께 엎드려지지 아니하기에 귀신 앞에 엎드려진 겁니다.
하나님께 엎드려졌을 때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되죠. 그러나 귀신에게 엎드러지거나 세상 앞에 엎드러질 때는 영혼이, 육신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영혼이 지옥에 가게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십오 절, 사울이 그 밤에 떠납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 어, 주보요와 결론 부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불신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으로 어둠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 어둠의 십자가로 들어가십니다. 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흑암으로 어둠으로 들어가십니다. 사울은 그저 밤에 들어갑니다. 먹고 일어나 들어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사람입니다. 이제 이 주 후면은 부활절이에요. 이 주일도 마찬가지 매 주일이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안식일은 토요일이지만 신약의 안식일은 바로 주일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저주의 십자가를 매시고 어둠 속으로 들어가시죠. 그러나 삼 일 만에 그를 가두었었던 무덤이 열리고 그리고 영광의 빛을 발하며 주님이 부활하십니다. 더 이상 그 무덤은 예수를 묶어놓을 수가 없고 그 무덤은 빈 무덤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그곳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지금 천국 보좌 우편에 계시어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끝까지 영적 전쟁에서 싸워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친히 우리를 보고 계시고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줄 수 없는 힘과 용기로 우리는 이깁니다. 우리가 싸워서 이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미 싸워서 이기신 전쟁이기에 우리는 승리의 노래를 부릅니다. 제가 언젠가 설교할 때 말씀드렸는데, 군인은 이기고 싸우는 것이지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 거 아닙니다. 만약에 이기기 위해서 싸운다면 그것은 싸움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겨놓고 싸우는 거죠. 만약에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 거라면 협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겨놓고 싸우는 겁니다. 그것이 전쟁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이미 주님이 이기신 전쟁에 우리는 주님 편에 섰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자입니다. 이 기쁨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위대하신 말씀이 늘 우리를 감동시켜 주시고 또 이 감동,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동일한 성령의 조명함을 받고 그 성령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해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두운 때이지만 사울처럼 먹고 일어나 어둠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십자가 그 흑암의 길을 걸어가지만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영광의 부활의 문을 열고 주께 나아가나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